오늘은 KBS 뉴스 역사에 영원히 새겨질 하루였습니다. 영탁 씨가 뉴스룸을 찾아와 1시간 동안 생방송에 출연하였습니다. 그의 존재는 모든 직원과 시청자들에게 지울 수 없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카리스마, 지성, 재치가 가득한 모습은 활기찬 분위기를 조성하며 모두를 사로잡았습니다. 내일부터 KBS에서 새로운 일상을 시작하게 될 영탁은 이미 팬들과 동료들로부터 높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국 음악 산업에서 가장 유망한 얼굴 중 하나에서 뉴스캐스터로의 전환은 매끄럽게 이루어졌고, 앞으로 그가 어떤 활동을 펼칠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 위에서의 뛰어난 연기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그는 새벽에 KBS 건물을 방문하여 특별한 프로그램을 촬영하기 위해 시간을 내었습니다. 그의 직업에 대한 헌신은 빛나고 있었고, 그는 자신의 역할을 준비하는 데 있어 돌 하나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방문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 것은 팬들과의 상호작용이었습니다. 항상 환한 미소를 띠고 그는 팬들을 만나 사진을 찍고 사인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의 진실하고 겸손한 태도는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만들었습니다. 영탁의 KBS 본사 갑작스러운 방문은 그의 팬들에게 즐거운 놀람이었습니다. 그는 KBS TV 조선의 공동 프로그램인 KBS 뉴스 촬영을 위해 방문했습니다. 깔끔한 양복을 입고 그는 전문성의 대명사였습니다. 그의 진행자로서의 역할은 그렇게 섬세하게 수행되어 MC 이소정을 포함한 다른 참가자들은 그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영탁의 KBS 본사 방문은 그의 팬들에게 큰 기쁨과 흥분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를 보는 흥분, 그와의 상호작용의 기쁨, 그의 미래 공연에 대한 기대감, 이러한 순간들은 그의 유튜브 채널에서 계속 업데이트될 것입니다. 그는 앞으로 더 다양하고 흥미로운 컨텐츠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영탁의 팬이라면 그의 유튜브 채널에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영탁의 새로운 여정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그와 그의 팬들이 함께 만들어갈 이야기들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KBS 뉴스에 출연한 그의 모습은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한국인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첫 등장에 대한 기대감과 궁금증이 커졌고, 그의 매력과 전문성은 시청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의 자연스러운 대화 기술과 카리스마 있는 존재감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